여러분 안녕! 경찰학 강사 이주아입니다. 일하랴 공부하랴 승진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주 생소한 문제가 5문제 이상 출제되었더라고요. 나만 멘붕이 아니라 모두가 멘붕이었을 겁니다. 채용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승진기출은 곱씹어서 다 소화시켜야 합니다. 틀린 지문 위주로 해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형식적 의미와 실질적 의미 경찰 개념 비교 문제였죠? 정답은 2번입니다. 기역, 정보경찰은 실질적 의미 경찰이 아니고 형식적 의미 경찰이죠. 형식적 의미 경찰은 조직 중심으로 보통 경찰이 하는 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보경찰, 사법경찰, 안보경찰, 경찰 서비스가 형식적 의미의 경찰에 해당합니다. 리을, 실질적이 형식적을 포함한다. 아니면 형식적이 실질적을 포함한다. 모두 틀린 지문입니다. 겹치는 부분은 있지만 각자 다른 개념입니다. 2번 시도자치경찰위원회 나왔네요. 정답은 2번. 국가경찰 사무, 자치경찰 사무의 협력 조정과 관련하여 누구랑? 경찰청장이랑 협의한다. 우리 시도자치경찰위원회 파트에서는 왠지 시도지사 아니면 시도경찰청장이 나올 것 같으니까 경찰청장이 무엇 무엇 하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국가경찰 사무, 자치경찰 사무 협력 조정은 누구랑 한다? 경찰청이랑 협의한다. 3번 임용령 나왔네요. 기역, 사망으로 인한 면직은 사망한 다음 날이죠. 다음 날을 제가 모아보았습니다. 제가 개인 카페를 운영 중이거든요. 거기에 다음 날 엄청 모아놨었는데 이번 승진의 다음 날이 2문제나 출제되었어요. 이 정도면 적중 아닌가요? 다음 날 2번의 사망면직, 그리고 5번의 정보공개 연장 결정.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다음 날인 것 같아요. 4번 징계령 나왔네요. 징계령은 공제의 문제집에 없을 건데 저 뒤에 공과도 없을 거예요. 작년 2차 채용시험 한 줄평이 승진시험인 줄 이었거든요. 이번 실무종합 승진기출 한 줄평은 채용시험인 줄입니다. 4번 정답은 3번입니다. 징계위원회는 요구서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의결해야 합니다. 다만 연기할 때는 경찰기관의 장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징계 대상자 동의가 왜 필요해요? 혼나는 사람인데. 경찰기관의 장의 승인을 받아서 30일 이내 연기할 수 있습니다.
5번. 국가공무원법상 의무 나왔네요. 국가공무원법상 권리 의무와 경찰공무원법상 권리 의무 비교하셔야 합니다. 고도리 제3편 제2장 경찰공무원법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2번. 공무원은 직무와 관련하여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사례, 증여, 향응 안 됩니다. 간접적이면 허용한다? X. 6번. 법률과 법규명령 공포 및 효력 발생 시기. 정답은 4번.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거는 시간을 좀 주기로 했잖아요. 적어도 30일 줍니다. 20일 아니에요. 한 달은 줍니다. 한 달. 7번. 신뢰보호 원칙은 정답 1번. 장기간 권한 행사하지 아니하여, 이 부분에서 장기간은 3년이었죠. 3년 동안 음주처벌 안 했으면 신뢰보호 해줘야 하니까 처벌하면 위법. 1년 10개월 동안 처벌 안 했으면 신뢰보호 안 해줘도 되니까 적법. 8번. 경찰 작용 봅시다. 정답은 2번. 허가는 일반적, 상대적 금지를 해제해주는 거였죠. 절대적 금지는 해제해주면 안 돼요. 인신매매 이런 거 해제해주면 큰일 나겠죠? 9번. 경지법 보호조치 시간 나왔네요. 정답은 2번. 지체 없이 통지, 보호기간 24시간, 영치 10일. 10번. 정답 3번. 이거 시간 촉박해가지고 대충 읽으면 낚이시는 분들 은근 계실 것 같아요. 경찰관서, 무기고 등은 국가 중요시설입니다. 11번. 정답 4번. 범죄가 목전에 행하여지려고 하고 있다고 인정될 경우 바로 제지하는 것이 아니라 경고부터 하고 경고부터 하고 긴급한 경우 제지하는 겁니다. 12번. 정답 3번. 니은. 전체적인 관점에서 통일하는 건 조정과 통합의 원리입니다. 디귿. 관리자 공백 대비해서 대리, 위임, 유고 관리자 사전 지정이 필요한 건 명령 통일의 원리이죠. 통솔범위 원리라고 나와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리, 위임이 필요한 건 뭐다? 명령 통일 원리다.
13번 예산안 편성 순서. 이 부분은 날짜 위주로 암기하셨을 텐데 이번엔 날짜를 쏙 빼고 냈어요. 예산은 편성, 심의의결, 집행, 결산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문제에서는 편성 부분만 나왔습니다. 편성 과정으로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 예산안 편성지침, 그 다음 예산 요구서, 요구서 작성. 이 정도 키워드 잡아놓고 갑시다. 14번 언론중재위원회. 정답은 1번. 1, 2, 2죠? 위원장 1, 부위원장 2, 감사 2, 1, 2, 2. 15번 다음날 나왔네요. 정보공개 연장할 때 다음날부터 10일. 16번 경찰 통제 나왔습니다. 정답은 4번. 사전통제에는 행정절차법이 있어요. 너 불법 주차해서 내가 강제 견인한 거잖아. 이유 제시하고, 아니 나 화장실 잠깐 갔다 온 거라고 의견도 듣고. 사전통제에 국회의 입법권, 예산심의권이 있는데 사후 통제에는 국회에 의한 예산 결산권, 국정감사 조사권이 있습니다. 행정심판도 사후 통제에 속해요. 근데 주의할 거. 행정심판은 사법부 통제다? 땡! 행정심판은 행정부 통제입니다. 17번 인권보호규칙. 아주 중요하죠. 정답 3번. 진정인이 진정 취소한 사건은 제출자가 요구하지 않더라도 반환할 수 있습니다. 18번 정답 1번. 친의 공공께 나왔네요. 정의, 이로운, 신양공, 공정한, 화단검소 깨끗. 19번 이해충돌방지법. 정답 3번. 2년 내 퇴직자 사전접촉 금지 조문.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경우는 금지되지 않습니다. 20번 적극행정. 정답은 4번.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처리합니다. 창의성은 참신한 해결책을 마련하고 전문성은 그러한 해결책의 현실 적합성을 높여주게 됩니다. 창의성은 해결책, 전문성은 현실 적합성. 21번 경범죄 처벌법. 정답은 4번입니다. 사람은 소신 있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게 제 소신이고 저의 아버지 가르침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소신. 60만 원짜리가 소신입니다. 소신. 관공서 주치 소란, 거짓 신고.
22번. 옳은 것은 정답 4번. 1번 지역경찰 관서는 지구대 파출소입니다. 치안센터 땡. 2번 문서 다루는 건 행정근무죠. 3번 근무일지는 3년 보관합니다. 3년. 23번 정답은 3번. 계속적 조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인계해야죠. 인계한 이후 종결해야 합니다. 24번 옳은 것은 정답 2번. 1번 배우자는 사실혼 포함이고요. 2번 행위자에는 공범도 포함됩니다. 3번 가정폭력에는 재산적 피해도 포함됩니다. 25번 송치서류 순서. 정답은 1번 사건 송치서, 압수물 총목록, 기록 목록, 송치 결정서, 그 밖의 서류 순서에 따라 편철한다. 26번 마약 나왔습니다. 마약은 채용 준비하시는 분들도 잘 보고 갑시다. 정답은 4번. 대마초의 종자 뿌리 및 성숙한 대마초 줄기는 제외하죠. 제 카페에서 OX 문제로 풀었던 지문이네요. 27번 특강법. 정답 4번. 충분한 증거죠. 의심이 아니라 증거. 28번 경비수단. 정답은 1번. 둘 다 경직법의 근거를 두고는 있는데 경고는 간접적 실력행사이고 제지는 직접적 실력행사입니다. 29번 정답 4번. 체계 통일성의 원칙은 책임 명령과 복종 체계가 통일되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30번 정답 2번. 병종 사태가 소규모적 침투했을 때 시, 지, 함, 지휘 통제 하에 단기간 내 치안 회복할 수 있는 사태죠. 31번 정답은 1번 리을. 기역 외국인 테러 전투원이 테러단체 가입하려고 하는 내외국민이고 테러 위험 인물이 조직원입니다. 니은 테러대책위원회 위원장은 국무총리. 총 때문에. 디귿 테러 신고한 사람 포상금을 지급할 수도 있다. 꼭 해줘야 하는 거 아니고 지급할 수도 있다. 32번 도교법 시행규칙 차량 신호등 문제가 나왔어요. 처음 보셨죠? 정답은 4번. 적색 등화 전멸 시에 교차로 직전에 잠깐 멈춰야 됩니다. 천천히 가면 안 돼요. 잠깐 멈춰야 합니다. 일시정지.
33번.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에서 정답 3번. 우측 도로의 차에 진로를 양보하여야 합니다. 34번. 정답 3번. 공가. 공가는 공제에 없어도 현직분들은 잘 푸셨을 것 같아요. 35번. 정답 3번. 정보 수집하는데 강제적인 방법 사용하면 안 됩니다. 36번. 정답 3번. 질서 유지선을 처음 고지할 때 서면으로 하여야 한다이고 새로 설정하거나 변경할 때는 구두로 알릴 수 있다 입니다. 37번. 집회 해산 절차 정답 3번. 종결선언 요청을 하고 자진해산 요청을 하고 명령하고 직접 합니다. 38번. 정답 2번. 돈 안 낸 사람은 돈 낼 때까지 잡아둬야죠. 출국 정지입니다. 39번. 정답 1번. 통역인 참여해서 한국어로 피신조서 작성하는 게 원칙인데 특히 필요할 때는 외국어로 진술서 제출하게 하여야 합니다. 40번. 정답 3번. 경찰관은 총형사, 영사 또는 부형사나 명예형사의 사무소 안에 있는 기록문서에 관하여는 이를 열람하거나 압수하여서는 안 된다. 열람도 안 되고 압수도 안 됩니다. 저기 3번 보시면 압수하지 않고 열람하였다. 땡! 열람도 안 되고 압수도 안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23년 실무종합 기출 해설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도리 특강에서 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